맑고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기질도 깨끗한데요. 반면 바다 상황은 조금 다릅니다. 제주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상황인데요. 이 특보는 주말까지 이어지겠고요. 태풍의 영향으로 주말에 강한 비바람이 예상되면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먼저 물때는 대조기가 끝나고 잠시 휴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고고조를 보시면 안흥 육백일 센티미터, 군산 육백이십이 센티미터로 저녁 시간대에 수위가 가장 높겠습니다. 수온과 파도 정보입니다. 먼저 수온은 저번 주와 비슷하겠습니다. 다만 황해에서 낮은 곳은 이십 도 정도 내려가겠고요. 제주 해상에서 이십칠 도를 넘으며 온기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표된 가운데 바람이 초속 구에서 십육 미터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또 일본 오키나와 남남동쪽 먼 해상에 위치한 열대 저압부의 북상 정도에 따라서 바람은 더욱 강해지고 물결도 더 높아져서 풍랑특보가 더욱 강화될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해상정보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조류 정보입니다. 천수만에서 십육 시 십구 분에 이 점 팔 노트로 유속이 가장 빠르겠습니다. 끝으로 포항항의 항만 해양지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의 단계까지 넓게 분포되겠는데요. 강한 바람이 문제고 이로 인해 파도도 많이 일 수 있습니다. 관심 단계인 내해에서도 바람은 초속 칠 미터를 넘겠으니 모든 해역 작업하실 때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